네, 안녕하세요. 백프로티비입니다. 현재 시간은 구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사십삼 분을 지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고 있으시죠? 어, 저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연휴 보내고 있고요. 다만 우리는 트레이더기 때문에 항상 다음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 우리의 최대 관심인 한미글로벌 대응하는 영상에 대해서, 어, 밝히고자 합니다. 먼저 한미글로벌은 사실은 구월 팔일 날 이 십팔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을 보였다가 상승한 만큼을 그대로 다시, 어, 하락을 시킨, 어, 급격히 하락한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 어, 제가 이 모습에 대해서 개인들의 털기 구간이었다 이런 얘기를 좀 드렸지만 뭐 저 말고도 여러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현재 한미글로벌의 종목 토론실을 보게 되면 저는 종목 토론실을 종종 보는 편입니다. 왜냐면 현재 찬티가 많은지 아니면 뭐 악재 요소가 많은지에 대해서 분위기를 파악하려고 굉장히 좀, 어, 살펴보는 편이고요. 현재 분위기를 보게 되면 뭐 좋은 쪽으로 보는 분들이 반, 나쁘게 보는 분들이 반, 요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의견은 세 가지 정도로 압축되죠. 말 그대로 개미 털기 구간이었다. 저하고 똑같은 생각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세력의 손바뀜이 일어났다. 이때 다른 세력이 물량을 받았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은, 어, 개인들한테 물량을 다 넘긴 거다. 이 주식은 끝났다. 이런 얘기를 하죠. 어, 어떤 의견이 맞는지는 사실은 시간이 지나야 알 수밖에 없겠죠. 어, 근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대응할, 대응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과연 이 주식이 한미글로벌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만큼 상승하면 너무 좋은데 만약에 하락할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본인이 종목을 매수하게 되면 그 종목에 대응하는, 대응하는 것을 뭐 유튜버라든가 아니면 뭐 블로그, 카페를 통해서 대응을 다른 사람을 원해서 이제 찾으려고 하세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본인만의 확고한 기준점이 있어야 됩니다. 확고한 기준점. 예를 들어서 지에스이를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난 영상 보시면 제가 육천이백 원 부근에 중요한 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만약에 육천이백 원을 지키고 상승한다면, 그러니까 유일로보틱스처럼 깊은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런 지켜주는 모습을 보인다면 오히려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오게 되죠. 손절을 고려했던 사람들은 물타기로 대응할 것이고, 상승하는 것을 보고 개인들의 신규 유입이 되기도 하고요. 실제로 유일로보틱스도 어, 지난주 목요일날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접근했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현재 실시간 종목 소외, 종목 순위에서도 어, 많이 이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지켜야 될 부분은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지켜지지 않는다면 급락이 나오게 되죠. 급락. 패닉 셀이라고 표현하죠. 패닉 셀이 나오는 건 사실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 지에스이를 매수한 사람 중에 수익권이 있고 손실권인 분들이 있을 텐데, 두 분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중요한 가격대를 만약에 뚫고 내려간다면 현재 수익권인 분들은 본인의 수익을 지키려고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빠르게. 그래서 매도세가 나오는 거고요. 현재 약손실을 분들은 본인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물량을 빠르게 던질 수밖에 없어요. 바로 그때 패닉 셀이라는 게 나오, 나오기 때문에 이런 급격한 하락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한미글로벌은 사실은 제가 두 가지 얘기 드릴게요. 고점에서 이렇게까지 패닉 셀처럼 급격한 하락이 나올 타이밍이 아니었어요. 그럴 그림도 아니었고 분위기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생각했던 거, 이거 인위적으로 특정 누군가가 만들어낸 모습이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거예요. 정말 이렇게 순식간에 매도세가 겹치고 겹쳐져서 나온다는 거는 개인 투자자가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고요. 이거는 특정, 어, 특정 그룹에서 모습을 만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럼 우리가 대응하는 걸 한번 살펴보게 되면 간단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첫 지지선 역할을 하는 가격대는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보시면 첫 지지선의 역할을 한 이천삼백, 이만 삼천육백 원, 이 부분은 중요한 저항선, 지지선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부분을 뚫고 내려간다면 우리가 또 여러 고민을 해봐야겠죠. 내 수익을 지키면서 매도할 것인지 아니면 다음 저항 때까지 지켜볼 것인지. 이, 이 부분도 지지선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보면서 대응을 하시게 되면 현재 수익권인 분들은 본인들의 수익을 지킬 수 있는, 어, 결정이 될 것 같고요. 손실권인 분들은 본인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눈앞에 보이시는, 어, 대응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본인 스스로가 직접 예상 시나리오를 짜야 돼요. 만약에 화요일날 장이 열렸는데 움직임에 따라서 내가 그때그때 시나리오를 짜지 말고 항상 미리 예행 연습, 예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한미글로벌은 굉장히, 어, 시장의 집중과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화요일날 저도 장 대응에 좀 굉장히 집중하려고 하고요. 어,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공유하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만 저하고 소통하지 마시고요. 어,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저희 카카오톡 소통방이 있어요. 리딩방 아니고요. 무료로 운영되고 각자의 정보를 공유하는 소통방입니다. 친목 도모방이에요. 그래서 편하게 오셔서, 어, 우리 종목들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연휴가 내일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내일도 제가, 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